어머머, 무서워. 어머, 진짜 원숭이 엉덩이 빨갛다.
원숭이 엉덩이 빨갛고.
우와.
여기도 있다, 여기도.
어머, 무서워.
어이구, 무서워라.
치워라, 무섭다.
뺏어간다.
어머나, 어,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저기 간다.
쟤 먹으려고. 같이 먹으려고. 맞지?
뺏어, 뺏어간다.
싸우는 건가?
어, 용과 들고 간다.
싸우는 건가?
용과 먹방이다, 이제.
와, 용과, 용과 친다, 용과.
와, 용과 먹방. 근데 용과 속이 비었다.
우와.
누가 다 먹었는데?
와, 속 비었다고?
어, 속이 비었어.
아.
용과 먹고 빈 거만 놔둔 것 같아, 누가.
그래? 제가 다 먹은 건가?
어, 다 또, 어, 에이.
어, 아, 맞네. 없네? 어, 근데 쟤 껍데기 먹는다.
껍데기 약간 붙은 거 먹고 있다. 저 봐봐. 그래도 살점이 조금 있다, 이가.
와.
맞지?
신기하다.
먹방하는 게 재밌네.
와. 진짜 잘 먹는다.
음, 음. 그 뭐가 열심히.
Literally what it looks like when I do it as well. What do you reckon he's even yamming?
다 먹고 빈 거는 던질 것 같은데, 우리한테? 어? 쳐다보지 말라고. 봐.
어머, 어머, 어머.
아, 이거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은 없구나. 벌도 날아다닌다, 저게. 같이. 어, 자연을 사랑해야지. 먹방은 어디, 저 쫓아내겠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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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와. 엉덩이 빨간 거 맞았어.
야, 밑에 그 두, 두 개는 뭐냐?
어, 두 개 200원.
200원?
200원 내놔.
아니, 저는, 쟤는 500원인데, 1000원인데?
와, 씨.
어휴야, 자는 1000원이야, 1000원.
와.
500원, 자는 500원, 500원.
500원, 500원. 인정, 500원. 100원 아니고 200원.
아, 100원짜리 아니다, 야. 내 건 100원인데.
아니, 500원. 100원 아니고.
내 건 100원인데.
500원.
아, 자는 500원이네.
500원 두 개, 1000원.
난 200원밖에 안 되는데 자는 1000원이나 되네.
와.
어머나.
우와.
와, 멋있다.
최고!
어이.
You win!
그래, 씨. 졌다. 어제는 오징어한테 지고, 오늘 원숭이한테 지고. 에휴.
이게 너의 인생이다.
부럽다. 오빠.
오, 깜짝이야.
이제 간다, 저거 집으로.
어, 한번 싸우는 건가?
한번 붙나? 밥 준다고 지금 돌아다닌 거야?
와.
붙었어? 어이, 무서운 오빠네.
것 같은데?
어, 먹을 것도 좀 달라고 지금 째려보고 있다, 지금.
500년 만에 풀려가지고 지금 제가.
그러니까 500년 만에 풀렸네.
어머머.
아, 그래?
다 쫓아내고 있다, 손님들.
그래? 손님들 쫓아내고 있네.
응. 저리 가시 이러면서 후치내고 있는데.
와, 개가 와야 될 텐데, 빨리. 개가 빨리 도와줘, 빨리. 아까 먹방하던 개가 와서 도와줘야 될 건데. 얘 또 여기서 싸우고 나는, 너 그 싸우지 마라, 그. 넌 개 싸움을 또 여기서 보내, 또. 너 왜 그러는데?
얘네들 왜 이러는 거야?
너는 또 좀 친하게 지내라.
응?
어? 그래. 싸움 결판이 안 나, 너. 아이씨, 찝찝하게.
재미없게.
응, 씨, 결판이 나야지 재밌지.
싸움은 항상 결판이 나야 되는데.
그래, 아이씨.
그죠?
너 나랑 싸울래? 원숭아? 오빠, 나랑 싸워볼 터?
아니, 괜찮아.
<laughs> 나, 내가 졌어. 아까 200원에서. 아이씨.